이 경기는 단순한 반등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인쿠시의 활약 역시 우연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완벽했습니다. 경기 시작 불과 오 분 전 모두가 긴장으로 숨을 삼키던 그 순간 김연경이 조용히 건넨 단 한마디가 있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전술도 기술도 아닌 인쿠시의 마음을 완전히 뒤흔든 마법 같은 한 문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직후 코트 위의 인쿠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공격 성공률 사십팔 퍼센트, 십삼 득점, 주저하던 스윙은 사라졌고 망설이던 눈빛 대신 확신이 들어섰습니다. 과연 그 오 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인쿠시가 어떻게 다시 살아났는지 그리고 김연경의 말 한마디가 어떤 변화를 만들었는지를 하나씩 짚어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열린 정관장과 한국도로공사의 경기는 경기 시작 전부터 이미 결론이 난 싸움처럼 보였습니다. 전문가 패널 데이터 분석가 팬 커뮤니티까지 의견은 놀라울 정도로 같았습니다. 정관장은 도로공사의 먹잇감이며 그 이유는 단 하나 리시브 효율이 리그 최하위권에 머물러 있던 인쿠시의 존재였습니다. 이 이름은 더 이상 선수라기보다 약점의 대명사처럼 소비되고 있었고 예능 출신이라는 꼬리표는 프로 무대에서 버티기엔 명백한 결격 사유처럼 여겨졌습니다. 출전시키지 말라는 여론은 단순한 불만이 아니라 거의 요구에 가까웠고 일부 팬들은 구단 에스엔에스에 직접적인 항의글을 남기며 압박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냉정하게 말해 이 반응은 감정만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숫자가 너무 잔인했기 때문입니다. 시즌 중반까지 인쿠시의 리시브 효율은 리그 평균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고 상대 서브가 집중되는 순간 포지션은 무너졌으며 수비 리듬이 깨진 뒤에는 세터의 선택까지 연쇄적으로 흔들렸습니다. 공격력 이전에 시스템을 붕괴시키는 변수라는 평가가 붙은 이유였습니다. 멘탈 역시 불안정해 보였습니다. 실수 이후 고개를 숙이는 모습, 서브 하나에 표정이 급격히 바뀌는 장면은 어린 선수가 프로 무대의 압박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인쿠시를 기용한다는 건 상식적으로 보면 무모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시점에 고희진 감독은 이해하기 힘든 발언을 합니다. 비판이든 욕이든 다 주세요. 인쿠시는 그걸 에너지로 씁니다. 이 말은 단순한 선수 보호처럼 들렸지만 지금 돌아보면 명백한 선언이었습니다. 고희진 감독은 인쿠시를 감싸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든 비난을 알고도 전면에 세웠고 그 선택은 감정이 아니라 계산에서 비롯된 도박이었습니다. 그는 인쿠시를 기존의 불안한 레프트가 아니라 공격의 모든 무게를 실은 공격형 레프트로 재정의했습니다. 수비 리스크는 감수하되 공격에서 흐름 자체를 바꾸겠다는 선택이었습니다. 이런 전술은 시즌 중반에 거의 시도되지 않습니다. 기존 시스템을 흔들고 팀 전체 균형을 다시 짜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고희진 감독은 바꿨고 그 변화는 단 하루 만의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도로공사전에서 인쿠시는 우리가 알던 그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공격 성공률 사십팔 퍼센트, 그것도 리그 최상위 수비 조직을 가진 도로공사를 상대로 기록한 수치였습니다. 이는 컨디션이 좋아서 나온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정관장 분석팀이 공개한 내부 데이터는 이 변화가 철저히 설계된 결과였음을 증명합니다. 첫 번째 변화는 임팩트 각도였습니다. 기존 인쿠시의 손목 임팩트 각도는 평균 삼십 도였지만 이 경기에서는 삼십칠 도로 상승했습니다. 불과 칠 도의 차이였지만 이 변화는 블로커 손끝을 스치고 코트 빈 공간으로 떨어지는 공격을 만들어냈습니다. 두 번째는 공격 후 리커버리 속도였습니다. 공격 이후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는 시간이 평균 일 점 사 초에서 영 점 칠 초로 절반 가까이 단축되었는데, 이는 단순한 의욕이 아니라 반복 훈련을 통해 몸에 각인된 반사 반응의 결과였습니다. 세 번째는 스윙 궤적의 안정성이었습니다. 스윙 궤적 편차가 무려 사십이 퍼센트 감소했고 어떤 토스에서도 일정한 타점에서 공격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수치는 인쿠시가 단순히 잘 친 것이 아니라 기술적으로 상위권 공격수의 영역에 들어섰음을 의미합니다. 이 변화는 상대팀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경기 후 도로공사 선수들의 반응은 솔직했습니다. 우리가 분석한 인쿠시가 아니었다. 이 한마디는 모든 것을 설명합니다. 도로공사는 리그 최고 수준의 블로킹과 수비 조직을 자랑하는 팀이지만 인쿠시의 공격 앞에서는 그 데이터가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공격 타이밍은 어긋났고 스윙 방향은 예측할 수 없었으며 블로커들은 항상 반박자 늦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건 파워가 아니라 예측 불가능성이었습니다. 멘탈 역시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리시브 실수가 나왔음에도 인쿠시는 표정 하나 바꾸지 않았습니다. 당황도 위축도 없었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쉰 뒤 바로 다음 공격을 준비하는 모습은 많은 팬들의 시선을 멈추게 했습니다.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실수 하나에 흔들리던 선수였기 때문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멘탈 트레이닝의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고희진 감독은 인쿠시를 보호하지 않았고 오히려 비난을 정면으로 받아들이게 했습니다. 실패를 피하는 대신 실패에 면역을 갖게 만든 것입니다. 이는 무감각이 아니라 내성이며 흔히 볼 수 없는 멘탈 구조입니다. 이 변화는 팀 전체를 바꿨습니다. 세터 최소연의 선택이 달라졌습니다. 이전까지 망설이던 인쿠시를 가장 먼저 바라보기 시작했고 실제로 인쿠시에게 향한 토스 비율은 이전 경기 대비 삼십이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세터는 가장 보수적인 포지션입니다. 위험하다고 판단되면 절대 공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날의 선택은 믿고 가자가 아니라 믿을 수밖에 없다는 판단이었습니다. 그 결과 상대 블로킹은 분산되었고 다른 공격수들까지 살아나며 정관장의 공격은 단숨에 다층 구조로 변했습니다. 팬덤의 반응 변화는 더 극적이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출전 반대를 외치던 팬들이 경기 후에는 이 정도면 인정해야 한다의 선수가 없으면 안 된다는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 반전이 아니라 실력과 멘탈 그리고 팀에 미치는 영향력이 동시에 증명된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로 모입니다. 이 활약은 일시적인 반짝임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일까요? 분명한 것은 이 경기가 감동적인 성장 드라마가 아니라 비판을 연료로 삼고 데이터를 무기로 삼은 철저한 설계의 결과였다는 점입니다. 정관장은 이날 패배의식을 벗어던졌고 인쿠시는 더 이상 약점이 아닌 시스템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완성형은 아닙니다. 수비 리스크는 여전히 존재하고 경험도 더 쌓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 경기에서 분명히 확인된 사실은 하나입니다. 이 선수는 버려야 할 카드가 아니라 반드시 키워야 할 카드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벌어진 이 경기는 단순한 삼 대 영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선수의 정의가 완전히 바뀐 날이었고 비난이 어떻게 반란으로 전환될 수 있는지를 보여준 가장 냉정하고도 잔인한 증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욕을 연료로 바꾸는 한 선수가 있었습니다. 이날 경기가 특별했던 이유는 기록 때문만은 아닙니다. 인쿠시의 스파이크 하나하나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 보이지 않았고 그 변화의 시작점에 김연경의 이름이 조심스럽게 언급되고 있다는 점이 많은 여운을 남깁니다. 물론 모든 것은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이 아니라 전해지는 이야기일 뿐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인쿠시는 이 경기에서 스스로의 한계를 넘는 경험을 했다는 점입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선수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리더의 존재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이 반등이 일시적인 장면으로 끝날지 아니면 인쿠시 커리어의 전환점이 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날 이후 우리는 더 이상 이전의 인쿠시만을 이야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음 경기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Sports 월드티비는 계속해서 그 순간을 함께 지켜보겠습니다.